안녕하세요, Guzzi Koo입니다. 비교 3탄! <laughs> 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거, 자, 댓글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호주는 한국인이 너무 많아서 고인물 취급받지 않냐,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런 질문이 있었죠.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비교 영상에 넣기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일단 요즘에는 이제 영어권 국가로 영국이나 캐나다는 비자를 받기가 많이 어려워서 아일랜드나 뉴질랜드로 많이 가죠. 근데 호주, 자, 호주 고인물이다. 아무리 여행자가 많고 아무리 한국인이 거기에 많아도 호주 인구보다 많지는 않을 거예요. 뭐 반 정도 된다고 하면야, 와, 정말 많다. 거기 가면은 뭐 2명 중에 1명은 한국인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제가 이것도 기사를 찾아와 봤는데요. 자, 1년에 보통 2만 명, 보통 2만 명이 간대요. 뭐 3만 명. 인구가 2,500만 명인데 3만 명? 3분의 1도 안 될 뿐더러 근처에도 못 가죠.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정말 막 50% 이상이어가지고 2명 중에 1명이 한국인이야. 그러면은 뭐 가도 별로 소용이 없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환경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한국인 안 마주칠 수 있고요. 아니, 솔직히 안 마주치는 건 오바고 <laughs> 한국인이랑 안 어울릴 수 있는 거예요. 주변에 한국인이 없게끔 자기 환경을 만드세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한국인 무조건 피하고 어울리지 마! 뭐 이런 건 아니고요. 도움을 서로서로 받는 건 좋지만 웬만하면 외국인 친구들과 어울리세요. 한국인들이랑 웬만하면 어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러분 영어 진짜 잘하세요? 저도 잘 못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 앞에서 영어하는 걸 가장 창피해요. 저는 외국인 앞에서 정말 유창한 척 하면서 아주 잘 얘기해요. 어차피 틀려도 되고 발음 이상해도 뭐라고 하지 않으니까요. 근데 한국 사람 앞에서 얘기한다? 그럼 아, 영어도 못하는데 되게 영어 잘하는 척 왜 영어해? 발음도 별론데, 문법도 다 엉망이야. 이렇게 다 잰단 말이죠. 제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제 머물면서 서울에서 알바를 할 때 호스트도 외국인이고 일하는 애들도 다 외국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외국인 애들이랑 바에 갔었는데 거기가 외국인이 정말 많은 바예요, 홍대 안에. 근데 거기서 제가 외국인 친구들이랑 막 영어 하면서 막 그렇게 자연스럽게 있었는데 저쪽 뒤에서 쟤 한국인인데 영어 존나 잘하는 척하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목소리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저를 향해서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나는 말을 하고 있을 뿐인데 도대체 잘하는 척의 기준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판단하는 거의 기준은 뭘까?
그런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그래요. 사실 우리가 영어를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이제 의무 교육으로 배운다고 해서 영어를 못하면 막 무시받아야 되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사실 외국어잖아요. 못해도 돼요. 내가 거기 유학 간 것도 아니고 거기서 살다 온 것도 아닌데 발음도 그렇고 문법도 그렇고 뭐 영어 진짜 실제로 쓰는 표현도 그렇고 모를 수 있지. 안 그래요? 일단 여기에서 이제 한국인 분들을 위한 영상도 있지만 외국인 분들을 위한 영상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영어로 웬만하면 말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완전히 그 한국인만을 위한 영상이 아닌 이상에는. 근데 제가 발음도 별로 안 좋고 잘 못해요, 영어. 즉석으로 얘기하면 너무 못하는 거 티나니까 스크립트 써가지고 잘 정리해가지고 나레이션으로 하고 그러는 이유가 바로 다 그런 건데, 그래서 실제로 이제 대면해가지고 영어를 하게 되면은 한국 사람들은 뭐야, 영어도 못하면서 영어 되게 잘하는 척하네, 왜 영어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하다못해 저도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 영어를 정말 못하고 이제 시작하시는 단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더 하겠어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한국인과 만나가지고 도움을 얻는 것은 좋지만 사실 내가 유창하게 영어를 하는 척 자신감 뿜뿜 해가지고 말을 해 버릇해야지 이게 느는 건데, 한국 사람 앞에서 얼마나 내가 유창하게 하겠어요. 혀를 굴리고 싶어도 I gotta go to work 라고 해야 되는 거를 I had to go to work 이렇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부끄러우니까. 내가 혀 굴리는 게 부끄러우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국 분들이 이제 한국식 영어를 하는 이유는 work, I'm going to 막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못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부끄러워서 그런 거예요. 부끄러워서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혀가 굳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국 분들이랑 어울리지 말고 내가 영어 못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고 아, 왜 이렇게 영어 못해 쟤? 이렇게 말하지 않을 그런 현지인 혹은 유럽 사람 뭐 등등 외국인이랑 어울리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저는 뭐 일할 때도 그렇고 어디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도 그렇고 항상 외국인 친구들이랑만 놀러 다녔어요. 근데 제가 주변에 한국인이 없었나? 아니에요. 제가 있었던 쉐어하우스에 한국인이 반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한국인들이랑 어울리지 않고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랑 어울렸어요. 뭐 그 집 안에서 뭐 마주쳐 얼마나 마주치겠어요. 근데 마주쳐도 웬만하면 이제 그 외국인 친구들이랑 섞여서 말하도록 분위기를 유도해서 영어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집 안에서만 잠깐 잠깐 한국어를 하긴 했는데 이제 보통은 외국인 친구랑 따로 나가서 영어를 계속하고 일하면서 영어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한 거죠. 그리고 저는 웬만하면 한국인이 없는 곳에 가서 일을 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환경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유학원 같은 곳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 제가 language school 가는 걸 굉장히 반대하는 편인데 거기에 한국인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거기 가면 한국인 많고, 그러니까 영어 제대로 못 배우고 한국 사람들끼리 여행자니까 막 친해지고 같이 몰려다니고, 사람이란 게 환경에 익숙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막 거기에 유학원을 갔는데 난 한국인이랑 얘기 안 할 거야 하고 외국인들이랑만 얘기한다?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한국 사람이 막 안녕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인사하고 막 친하게 지내자고 막 이렇게 다가오는데 내가 막 뿌리칠 수 있어? 아, 나 영어만 할 거야 이렇게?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language school 같은 거를 비추하는 거였고, 또 사실 거기에는 영어 실력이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반을 이렇게 이루다 보니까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만 영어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배울 게 별로 없거든요. 웬만하면 못 알아들어도 현지인 친구랑 어울리셔야 돼요. 그래야 듣는 것도 익숙해지고 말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그 사람이 쓰는 단어, 표현 이런 거 좀 이렇게 픽업해서 내 걸로 만들고 이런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아무튼 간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고인물이다. 아니에요. 호주 당장 가세요. 가서 일도 하고 외국인 친구들 만들고 3년이나 있잖아요. 3년 있으면은 요즘에는 이제 저는 시간도 없고 뭐 능력도 없고 그래서 <laughs> 못했지만 워킹홀리데이 가서 직업 얻어가지고 워크비자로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이 좀 특출난 전문 기술이 있다면 그런 쪽으로 알아보셔서 좋은 기회 얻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 3년이나 있으니까. 3년이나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 나이가 많아가지고 막바지에 가서 비자 연장도 못하고 딱 1년만 있다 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시간도 없었고 그런 걸 이제 계획할 만한 그런 단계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물론 제가 능력도 없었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고 영어 바짝 배워오시고 외국인 친구 많이 만들어 오시고, 고인물 그런 거 없어요. 자기가 환경 만들면 그 주변에 한국인 아무도 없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일했던 곳은 한국인 항상 없었어요. 한 명도. 그리고 여행 이제 게스트하우스 초반에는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가면서 다니면서 이제 외국인 분들이랑 이제 말 걸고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근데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장기 숙박을 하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말 걸기 좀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좀 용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운이 좋아서 그냥 해변에 갔는데 외국인 친구 만나고 <laughs> 그 외국인 친구들이 알고 있는 호주 현지 친구 만나서 걔랑도 친구 친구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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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내가 먼저 다가가야 되고, 내가 먼저 다가가면 좀 친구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인물 아니에요. 고인물이 뭐야. 고인물 없어. 그런 거 없어. <laughs> 여러분이 하는 만큼 여러분이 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자, 너무 길게 얘기했죠. 이번에는 마지막 인종차별. 인종차별 심하지 않나요? 애버리진이 굉장히 한국 사람들한테 해코지 많이 한다던데 뭐 이런 것들. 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호주에서 인종차별 당한 적이 없어요. 없습니다. 하나 있다면 약간 백인 남자들이 아, 동양 여자애들은 좀 쉬울 것 같다, 약간 이런 이미지는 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잘 몰라요. 한국이 잘 사는 나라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잘 살아요, 우리나라. 약간 동남아시아 쪽처럼 되게 후진국인 줄 알아요. 근데 뭐 편의시설, 문화, 뭐 모든 면에서 우리나라 굉장히 최첨단이잖아요. 그래서 나라에 돈이 없을 뿐이지. <laughs> 하도 도둑놈들이 많아서 저 위에. 그래서 그렇지 우리나라 굉장히 강대국이고 굉장히 선진국입니다. 물론 시민의식이라던가 뭐 법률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후진국 같은 그런 면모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진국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선진국 측에 드는데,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동남아시아 쪽 사람들이 우리나라나 서양 국가 가가지고 일단 돈이 없어서 결혼해가지고 신분 상승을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런 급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백인 남자 하나 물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약간 이런 느낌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일단 백인 남자들이 유부남도 그렇고 그렇게 찝쩍대요. 그러니까 막 좀 좋은 친절한 말 해주고 막 이렇게 하면 넘어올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진짜 기분이 더럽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특히 한국 여자, 일본 여자. 일본 여자들은 이제 일본 특유의 그런 어떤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 이제 문화적으로 약간 일본이 신비감이 있잖아요, 서양인들한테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이 워낙 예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한테 특히 제일 많이 찝적대요. <laughs> 근데 기분 나빠요. 정말 기분 나빠요. 그리고 뭐 한국 내에서도 뭐 흑인이나 백인이 뭐 동양인보다 뭐 그게 커가지고 뭐 당연히 더 좋지 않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농담 따먹기 하는데 그건 농담일 뿐입니다, <laughs> 여러분. 누가 백인을 요즘 더 선호해요? 아니야, 아니야. 피부 하얘가지고 뭐 볼 게 뭐가 있다고. 그냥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그게 그 크기도 사람에 따라 다른 거고, 성격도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고지식하고 막 가부장적이다 이러는데 서양권에도 그런 사람 많아요. 그냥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제가 그거 진짜 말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제가 너무 삼천포로 빠졌네요.
근데 뉴질랜드에서는 제가 예전에 농장 월급 얘기하면서 인종차별 당했던 거 얘기했었죠. 그리고 이제 잡 에이전시 갔었는데, 일 구하는 에이전시 갔었을 때도 그 여자분이 제가 처음에 영어를 너무 못했으니까 막 "너 영어도 못하는데 여기 왜 왔어? 동양인 주제에." 약간 이런 표정으로 굉장히 싸가지 없게 저한테 그랬거든요. 약간 그런 인종차별. 그게 영어를 못했어도 만약에 그게 유럽 사람이야, 서유럽, 북유럽 막 이런 사람들이었으면 그렇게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인종차별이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국에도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인종차별 엄청 심해요. 특히 흑인과 동남아시아. 참 특이한 게 흑인은 동양인을 무시하고 한국인은 흑인을 무시하고 <laughs> 서로 무시해. <laughs> 동남아시아가 후진국이다 이러면서 우리나라에서 인종차별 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그거 인정? 안 하는 사람 없지 않나? 뭐 제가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딱 그 정도예요. 우리나라에서 인종차별 있는 정도의 인종차별이 호주, 뉴질랜드에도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도 가지각색이잖아요. 대놓고 드러내는 사람, 그리고 인종차별을 하고 있지만 티를 안 내는 사람, 그리고 인종차별을 안 하는 사람. 그렇게 세 종류죠. 근데 이제 막 뭐 계란을 던진다거나 뭐 catcalling을 한다거나 뭐 동양인이라고 막 이런 거 하거나 막 그렇게 대놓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그 나라에서도 욕먹는 거거든. 약간 일베 같은 존재지, 그런 애들은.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잖아요. 똑같아요, 어딜 가나. 이제 좀 극단적인 사람들이 있다고 해도 일부분이에요. 그래서 인종차별 엄청 심해요, 장난 아니에요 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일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현지인에 비해서 약간 차별을 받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는데 너무 인종차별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좀 꾸미고 다니셔야 돼요. 왜냐면 되게 구질구질하게 다니면은 약간 이런 말하기 죄송하지만 약간 중국 분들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서양권 사람들이나 제가 여행하면서 돌아다녀 봤을 때 중국인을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중국 관광객들이 시끄럽고 걔네 기준에서 예의가 없고 좀 지저분한 짓을 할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안 좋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옷을 좀 구질하게 입으면 중국인인 줄 알아요. 그래서 좀 더 막 차별하는 게 더 있어요. 느껴져요. 실제로. 실제로 전 뉴질랜드에서 겪어봤고 그래서 옷을 좀 간지나게 입으면 막 되게 있어 보이나 봐요. <laughs> 그래서 근데 이게 좀 되게 애매해. 왜냐면 서양에서 중국인은 되게 심지어 부자여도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시민의식이 좀 아직 미개하잖아요. 그래서 하는 행동이나 뭐 그런 것들이 좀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예의 바르고 굉장히 선진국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일본 애들 하면 되게 고급스러운 이미지고 한국은 없어. 그냥 없어. 한국을 몰라. <laughs> 심지어 삼성, 현대 뭐 이런 데가 일본 기업인 줄 아는 서양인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와, 우리나라가 뭐 유명하고 뭐 삼성 뭐 유명하고 뭐 어쩌고 하는데 한국에 대해서 잘 몰라요. 지금 뭐 BTS 때문에 뭐 한국이 좀 더 유명해졌으려나? 뭐 그렇긴 하겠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좀 씁쓸하지만. 그래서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그냥 우리나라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도 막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뭐 어디 일하러 간다고 하면 뭐 고용해주나요? 잘 안 해주죠. 뭐 공장이나 이런 데서나 해주지. 그렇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뭐 홍대나 이쪽 주변에, 합정 주변에 그 외국인 고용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베트남 분도 받고 일본 분도 받고 한데 그래도 많이 인식이 달라졌구나 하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아무튼 뭐 한국어는 기본으로 돼야 뭐 가능한 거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워킹홀리데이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워킹홀리데이 꿀팁 공개한 영상들 많거든요. 워킹홀리데이 재생 목록을 따로 들어가셔가지고 찾아보시면 훨씬 쉽습니다. 제가 너무 다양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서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원하시는 것만 이렇게 뽑아서 보셔야죠. 그쵸? <laughs> 이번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뉴질랜드랑 호주를 비교한다고 했는데 한국이랑 더 비교를 많이 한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뉴질랜드 다녀온 지 너무 오래됐어요. 제가 뉴질랜드에 2014년에 갔었거든요. 2014년부터 2015년까지. 그래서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업데이트가 잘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뉴질랜드 영상 만들 때만 엄청 알아보고 지금 현재 그 정보랑 얼마나 다른지 확인하고 이런 작업 때문에 굉장히 영상 만드는데 오래 걸렸고 공도 많이 들였어요. 그래서 제 뉴질랜드 영상 보시면 어쨌든 도움은 되실 거니까 한번 꼭 보시고, 또 호주에 대한 거는 그냥 뉴질랜드처럼 자세하게 한 번에 뽀개기 이런 건 없지만 팁이 될 만한 것들, 정보가 될 만한 것들 이렇게 몇 가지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